사회쇠약증후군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활력을 저해하는 심각한 현상입니다. 사회쇠약증후군이란 사회 구성원들이 사회적 관계, 활동, 공동체 의식에서 멀어지면서 겪는 무기력감, 고립감, 우울감 등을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이는 개인의 심리적 어려움을 넘어 사회 전반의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회쇠약증후군은 왜 발생할까요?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첫째, 과도한 경쟁과 물질주의는 개인의 가치를 성공과 소유에 두게 만들고 이 과정에서 실패감과 박탈감을 느끼게 하여 사회적 유대감을 약화시킵니다. 둘째, 디지털 기술의 발달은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개인의 고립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온라인 소통은 즉각적이고 편리하지만 깊이 있는 관계 형성을 어렵게 만들고 사이버 공간에서의 비교는 자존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셋째, 사회적 불평등 심화는 계층 간의 갈등을 유발하고 사회적 연대 의식을 약화시킵니다. 경제적 어려움, 교육 기회의 불균형 등은 사회적 소외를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넷째, 저출산 및 고령화는 사회의 활력을 저하시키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증폭시킵니다. 젊은 세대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고 노년층은 사회로부터의 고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쇠약 증후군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개인, 사회, 정부 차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긍정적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교류를 통해 사회적 지지 기반을 강화하고 취미활동이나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 참여의 기회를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회적으로는 공동체 의식을 회복하고 사회적 자본을 형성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역 사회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다양한 사회적 프로그램을 통해 구성원 간의 교류를 촉진하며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정부 차원에서는 사회적 불평등을 완화하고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일자리 창출, 교육기회 확대, 주거 안정 등 기본적인 사회적 요구를 충족시키고 정신건강 지원 시스템을 강화하여 사회쇠약 증후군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지원해야 합니다. 사회쇠약 증후군은 우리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개인의 노력, 사회의 연대, 정부의 지원이 조화롭게 이루어질 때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사회쇠약 증후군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작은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